여배우들도 포기하지 못하는 여자들의 영원한 로망 주얼리. 걸치기만 하면 우아해 보이는 효자 아이템. 하지만 가격은 천차만별, 억 소리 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주얼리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오늘 모닝와이드가 주얼리 백 배 활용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톱스타일이 인정한 주얼리 디자이너부터 만나봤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얼리 스타일링의 대가 김정주 주얼리 디자이너. 그녀의 주얼리를 안 거쳐간 스타가 없다고 하는군요.
이 별 다이아몬드
음.
예.
이어링은요, 그동안 너무도 많은 스타들이 사랑했던 김태희 씨, 최지우 씨, 손예진 씨 등등 이런 이어링은 얼굴이 동그란 그런 한국형 얼굴에 이렇게 스타일링했을 때 굉장히 가름해 보이면서 한 삼십 도는 얼굴이 블라인드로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생애 딱 한 번. 이 결혼식 예물 때도 스타들은 그녀를 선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스코리아의 상징 또한 그녀의 손을 거쳤다는데요. 가장 아름다운 여성을 상징하는 주얼리인 만큼 귀티가 흐릅니다. 자, 이 미스코리아의 티아라는 글쎄 얼마 정도 할 것 같으세요?
보기에도 화려하네요. 백만 원.
부르는 게 가격이죠. 십억도 될 수 있고 십억도 될 수 있고 음.
엄마?
하지만 이제 보통 액면가는 한 육, 칠억 정도.
그것도 대단한데요.
자, 지금부터 톱스타들의 주얼리 스타일링을 책임지는 그녀가 주얼리 하나로 동안은 기본이요, 아름다워지는 비법을 공개합니다.
그래요?
자, 전형적인 동양인의 동근 얼굴형, 긴 주얼리가 달린 목걸이를 착용해봤습니다.
얼굴 라인이 일 센티미터, 목 라인이 일 센티미터 길어 보여서 이 센티미터가 길어 보이는 일 미터 뒤에서 봤을 때 굉장히 세련돼 보이면서 얼굴이 계란형으로 보여지죠.
아하. 그래요.
동그랗고 넓적해 보이던 얼굴형이 긴 주얼리 하나로 훨씬 슬림하고 시원해 보입니다.
이야.
여기에 또 한 가지.
네.
시선 집중이 이제 목걸이와 팔찌 쪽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얼굴이 동그랗다 이런 느낌을 전혀 상대방이 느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긴 얼굴형에는 심플한 디자인을 착용했습니다. 단 심플하되 강한 유색 포인트가 있는 것이 특징이지요. 유색 포인트가 돋보이면서 밋밋했던 얼굴이 세련돼 보이죠?
다르네요.
자, 휴가철 바캉스 룩에는 이 볼드한 팔찌가 패션의 완성, 개성 있고 시원해 보입니다. 모임에서 돋보이고 싶다면 브로치를 활용하십시오.
어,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항상 주얼리 스타일링법 할 때 이렇게 브로치를 스타일링하세요. 또 이렇게 얼굴에서 멀어지면 얼굴이 넓죽해 보여요. 그래서 얼굴에 가깝게, 목 라인에 가깝게 하면 굉장히 사랑스러우면서 예, 한 칠 년은 젊어 보이는 동안 비법입니다.
세상 모든 주얼리의 주인은 여자, 여자 대표 주부님을 찾아갔습니다. 못 말리는 여자의 주얼리 사랑, 생활비 다 쓰시는 건 아니겠죠?
사실 수백만 원대도 있겠죠. 근데 수십만 원대 이런 거 이상은 고가의 제품은 잘 못 사죠.
하지만 그녀에게도 고민은 있다고 합니다.
이건데요.
바로 유행 지난 브로치인데요.
오래됐어요. 오래돼서 좀 낡고 지금 유행하고 달라서.
서랍 속 주인 잃은 주얼리. 이분만 만나면 달라집니다.
이거를 리폼해 줄 수 있나요?
네, 이건 저에게 아주 간단한 작품이에요. 쉽게 바꿔드릴게요.
아, 간단하다고요?
올해 나이 스무 살, 귀금속 공예에 떠오르는 샛별 전홍. 어리다고 놀리지 마십시오. 나이가 무색하게 산업인력공단의 기능공으로 훈련을 받고 세계 기능대회에서 국가대표로 활동한 화려한 이력의 소유자입니다.
오, 국가대표.
네! 순식간에 세월대 묻은 주얼리가 최신 유행 아이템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이야.
예뻐요.
그죠? 착용은 물론 버릴 수도 없던 오래된 주얼리, 그의 손을 거치면 잃었던 빛을 찾게 되는 거죠.
네.
그가 꼭 조언하고 싶던 한마디, 주얼리는 관리가 최선입니다. 먼저 마른 헝겊으로 주얼리를 닦아주고 반드시 개별적으로 보관해 주십시오. 서로 닿지 않게 하는 것이 아름다움을 오래 유지하는 비법이라고 하는군요. 물에 자주 닿으면 고유의 아름다운 빛을 잃는 지름길이 됩니다. 세계 기능올림픽의 국가대표로 참가해 금메달을 거머쥔 그는 세계 우리 귀금속 공예의 우수성을 알린 영웅이지요.
이게 그 바로 금메달 작품입니다. 네.
가장 기술력을 요해 귀금속계의 꽃이라 불리는 바로 메달. 운동선수에게는 생애 최고의 주얼리인 이 메달 작업을 시작으로 한국산업인력공단 지원까지 받는 국가대표 전홍, 그의, 그의 꿈도 커져가고 있습니다.
예.
주얼리 부분에 더 공부를 해서 제가 만든 작품을 사람들이 착용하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